안녕하세요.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NAVER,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우리가 5선, 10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어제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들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영상에서 라라라님이 5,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 어제 영상에서 NAVER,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홍복식님이 10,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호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네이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가 오늘 1.44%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 네이버도 갈듯갈듯 못 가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죠. 일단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서부터 우리가 지금 라인 거는 게 있죠. 여기가 1파라고 보고 여기를 2파라고 보는 거죠. 지금 2파를 보고 있는데, 그러면 시원하게 좀 가주지. 예, 시원하게 가주지. 갈려다 내리고 갈려다 내리고 참 답답합니다. 예, 참 답답한데 갈 거예요. 예, 갈 겁니다. 우리가 이제 피보나치 조정대로 이렇게 봤을 때 여기까지라 그러면, 예, 조정도 50% 이상 받았고, 예, 여기서 지지를 받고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3파 시작이 어딘지까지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 우리는 29만 5천원까지 갈 건데, 과거에 이제 우리가 굳이 뭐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을 보면 SBB테크 좀 이따 볼 거지만 SBB테크도 마찬가지죠. SBB테크도 다 지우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1파죠. 예를 들면 여기가 1파고 과거에 봤을 때 이렇게, 예. 여기가 1파인 줄 알았는데 2파 조정받고 3파가 시원하게 갈 줄 알았는데 안 간 거죠. 예, 안 가고 나서 1파의 고점을 무너뜨렸으니까 얘는 이제 여기가 1파가 되는 거죠. 여기가 1파가 되고 여기가 2파가 되는데 3파가 갈려다가 내리고 갈려다가 내리고 한참을 고생을 시켰죠. 예.
또 갈 듯 하다가 또 내리다가 이때도 갈 것처럼 하다가 또 쭉 뺍니다. 예, 쭉 빼죠. 예. 그러고 나고 이제 결국은 이제 여기를 돌파하는, 예, 이제 양봉이 나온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3파 진행 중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건데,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어떻게 보면 SBB테크의 한 요 자리 정도가 아닌가, 예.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보이십니다. 조만간, 예, 상승으로 보답을 해주겠죠. 예. 네이버는 일단 계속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대를 좀 빠졌었어요. 예, 빠졌다가 하한선 밖으로 이탈했다가 일단 구름대 하단까지는 일단 올라왔으니까 뭐 연속적인 양봉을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요런 걸 좀 기다려 가지고, 예, 먹어야 돼요. 예, 그래야 다음번에도 요런 상황이 생겼을 때 흔들리지 않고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카카오페이는 오늘 뭐 1.44% 똑같이 1.44%가 나왔는데 아직은 뭐 특별한 조짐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홀딩만 할게요. 일단 라파스도 오늘 0.31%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20선을 지지를 받았다. 예, 어저께 20선을 돌파하고 20선을 지지를 받고 양호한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만 보자고요. 일단 예. 마음의 아이도 오늘 1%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 240선은 지지하고 있습니다. 예, 240선은 지지하고 있으니까 오늘 갭이 떴다가 좀 주저앉았는데 좀 더 보자고요. 여기서 조금 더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구름대 밑으로 좀 내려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구름대 밑으로 좀 내려왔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예, 마음에도 지금 현재는 안 좋지만, 예, 안 좋지만 분명히, 예, 여기 하나의 파동이 있기 때문에, 큰 파동이 앞에 하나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얘도 결론은 1파가 나오고, 예, 2파죠. 예, 그래서 계속 갈듯갈듯 네이버처럼, 예, 갈듯갈듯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돌파하겠죠. 예. 조금만 더 기다립시다. 이건홀딩스가 오늘 장중에 <clears throat> 6%까지 상승을 했다가 좀 윗꼬리를 달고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내일 모레 일단 지켜봐야죠. 뭐 이틀간. 일단은 뭐 5선 위에 있는데 좀 아쉬워요. 그쵸? 예. 구름대도 넘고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인데 저항대에 부딪히고 좀 빠졌습니다. 예, 내일 한번 보자고요. 일단 전환선도 올라오고 있고, 예, 하니까 내일 혹시 거래량 없이 뭐 음봉이 나오는 거 그 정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 뭐 바로 회복을 해주든가. 예. 일단 이고홀딩스도 홀딩. SBB테크는 좋죠. 예, 아직도 오늘도 장중에 요즘은 로봇주 말고는 없어요. 예, 7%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달았는데, 우리가 이제 바닥 추세선을 긋고, 그렇죠? 예, 상단 추세선을 건넜잖아요. 여기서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를 이겨내면 다음 목표가는 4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4만원에서 또 절반 매도했다가 눌림목 기회를 주면 또 조금 매수하고, 얘도 일단 우리가 분봉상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했었으면 오늘 고점 대비하면은 거의 뭐 10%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좋습니다. SBB테크는 계속 홀딩, 로봇주는 좀 가지고 가자고요. 엔젤로보틱스도 오늘 2.56% 상승형 음봉이에요. 3.51%죠. 예, 3.51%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형 음봉입니다. 이런 경우는 내일 갭 떠가지고 가는 게 가장 좋은 건데 한번 보자고요. 갭 뜨고 얘가 한번 가면은 세게 한번 갈 수도 있는, 예, 갭 떠서 가면 세게 한번 가서 전고점도 보러 갈 수 있는 모양이 되겠다. 내일 갭 안 뜨면은 갭 메꾸러 간다고 보면 돼요. 예. 내일 시초가가 갭이 안 뜨면 요 갭을 메꾸러, 예, 일단 내려와서 찍고, 예, 다시 한번 도전을 해야겠죠. 괜찮아요. 엔젤로보틱스도, 예, 구름대 위에 있고, 예, 조만간 전환선이 이제 기준선을 돌파하겠네요. 좋습니다. ALT도 오늘 그냥 보합입니다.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구름대를 빨리, 예, 넘어서야 되고 기준선을 빨리 돌파해야 된다. 에코프로머티도 오늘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얘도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처럼 그냥 양호한 조정, 거래량 없이, 예, 매도세가 이제 거의 없지 않나, 뭐 그 정도로 보여지듯이 홀딩입니다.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일단 얘는 이제 여기까지 하나의 파동이라고 보고 여기가 2파이 저점으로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얘도 피보나치 조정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2파 라인이 거의 61.8%대까지 밀렸기 때문에 이제 뭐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흐름을 못 타서 그런데 네, 잠깐 끊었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도 뭐 내일이라도 지금 20선 위에 있으니까 내일이라도 한번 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에 와 있으니까, 이렇게 좀 이평선이 몰려 있을 때 5선, 20선, 240선, 240선 기울기가 아직도 우하향이긴 하지만, 예, 이런 거를 좀 강하게 중요한 자리에서 좀 강하게 뚫어내야 좋거든요. 예, 중요한 라인을 돌파할 때는 좀 시원한, 예, 장대 양봉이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예. 일단 한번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코도 0.35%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조금만 더 가져가자고요. JT도 오늘은 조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일단 양봉의 절반은 지켰을까요? 예. 예, 중간을 조금 이탈하긴 했는데 뭐 거래량이 줄었으니까 우리가 양봉이 나오면 절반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모양이니까 홀딩. 와이스캠도 어제도 갭 두고 밀리고 오늘도 갭 두고 좀 밀렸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없으니까 참 20선을 지지를 못하네. 이게 우하향이다 보니까. 예. 홀딩입니다. 일단 와이스캠도. 하스는 1.61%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괜찮습니다. 얘도 일단 하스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그쵸? 예. 일단 최근 전 저점을 회복하고 잘 지지받고 있습니다. 예. 엄청 강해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 최근에 거래량이 좀 실려줬으니까, 예, 기대를 해봐야죠. 물량 소화 과정만 겪으면 얘가 그때 16%, 29%까지 갔다가 16%로 끝났으니까 한 12거래일 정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 주까지도 이렇게 좀 겨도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가도 상관없으니까 만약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가면 힘이 센 거고, 아니면 물량 소화 과정을, 예, 조금만 더 걸쳐도 돼요. 하스는 그래서 조금 이번 주는 좀 편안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주면 좋고, 아니면은 다음 주까지도 조금 옆으로 겨줘도 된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얘도 이제 박스를 만드는 건데요. 예, 요렇게 박스인데 요 라인만 좀 이탈 안 하면, 예, 이렇게 절반을 긋고, 예, 요 라인만 이탈 안 하면서, 예, 여기 라인을 이제 올라가면 그때부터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으니까, 예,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소뷰가 오늘 거의 뭐 10% 가까이 양봉이 나왔는데, 일단 우하향 중에 그래도 어쨌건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뭐 거래량이 엄청난 거래량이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20선을 일단 건드린 건 중요한 거고, 예, 올라가면, 예, 내일도 연속 중에 양봉이 나왔으면 좋겠죠. 근데 일단 센소뷰 같은 경우는 전 저점이죠. 예, 전 저점이 어디냐면 1085원이거든요. 예, 요 라인을 일단 회복을 해줘야 된다. 요 라인 하나 그어 놓을게요. 이렇게 하나 그어 놓고 저장을 좀 해 놓겠습니다. 아직 요 라인을 회복을 아직 못했습니다. 요 파란색 라인 있죠? 예, 요 라인을 먼저 회복을 해줘야 된다. 아, 좀 갔으면 좋겠네요. 센소비도. 그쵸? 우리 환희님이랑 저만 둘이 있는 것 같은데 화이팅입니다. 예. 이런 것들도 신규로 뭐 접근하지 마세요. 예. 심플랫폼도 오늘 2.77% 일단 20선 회복이 급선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 라인을 그었던 자리, 이 라인을 빨리 올라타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예. 홀딩해 보자고요. 예, 홀딩해 보자고요. 힘들더라도 이스트소프트도, 예, 홀딩. 예. 20선 기울기가 가파라요. 아직. 예. 예, 조금만 더 홀딩 합시다. 콜마 B&H도, 예, 일단 홀딩 할게요. 20선 위는 올라왔네요. 꾸역꾸역 옆으로 기면서. 예. 예. 한농화성도, 예, 오늘도 특별한 건 아직 없습니다. 얘도 요 라인을 일단 올라타야 돼요. 파란색. 예, 여기로 올라타야 뭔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이렇게 빠질 게 아닌데 참 진짜, 아, 답답해요 진짜. 다날도, 예, 아직 조금만 더 홀딩 합시다. 예. 자, 오늘도 이렇게 보았고요. 내일은 영상이 없고 금요일날 이 영상을 볼지 아니면 삼성SDI 그거를 볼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금요일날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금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